혹시 들으셨나요? 오 분 만에 발기된다는 소문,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이 비밀은 단순한 마법이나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 음식 속에 숨겨진 과학이 바로 그 핵심이죠. 남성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건강한 성기능, 그 효과를 단 몇 분 만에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사실입니다. 바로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간단한 식품이 여러분의 성기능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음식에 담긴 힘, 여러분은 과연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주제는 바로 그 음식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에 마음이 닿으셨다면 댓글에 짧게라도 동의합니다 라는 말로 함께 해주세요. 다른 생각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들려주세요. 중년분들의 멋진 후반기 인생을 위하여 더 좋은 정보 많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발기는 단순한 육체적인 반응이 아니라 우리 몸의 복잡한 생리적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특정한 음식들이 이 과정을 돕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여러분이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들이죠. 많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이 혈류를 촉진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포함된 식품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혈류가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발기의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기도 하죠. 성기능 개선의 첫 번째로 추천할 음식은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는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성기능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산화질소가 바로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성기 부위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어 발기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호두는 쉽게 섭취할 수 있고 간편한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호두를 몇 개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시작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 중 많은 경우 발기력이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성적 건강도 좋아졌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에 따르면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한 남성들이 성기능이 개선된 것을 입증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호두를 간단하게 챙겨 먹으며 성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비법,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추천할 음식은 바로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크 초콜릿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을 분비시키기도 합니다. 이는 스트레스 해소와 성적 욕구를 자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다크 초콜릿의 주요 성분인 폴리페놀은 심혈관 건강에도 좋으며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성적 능력을 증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다크 초콜릿을 섭취한 후 발기력 개선을 경험한 남성들도 많습니다. 다크 초콜릿을 섭취하는 것이 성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는 여럿 있습니다. 초콜릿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성적 자극에 필요한 혈류를 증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크 초콜릿을 하루 한 조각씩 즐기면 스트레스 완화뿐만 아니라 성적 능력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음식은 바로 홍삼입니다. 홍삼은 성기능 개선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전통적인 한국 음식입니다. 홍삼은 몸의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 향상과 혈액순환을 돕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홍삼에 포함된 진세노사이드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성적 자극을 더 잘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홍삼은 성기능 강화에 매우 유용한 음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홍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 중에서는 성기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홍삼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성기능 향상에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홍삼을 통해 건강한 성생활을 되찾아보세요. 홍삼은 예로부터 남성 건강을 위한 음식으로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성기능 개선은 물론 피로 회복과 면역력 향상에도 효과적인 홍삼을 매일 섭취하면서 성기능을 자연스럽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십 대 후반의 남성 정석환 씨는 매일같이 업무에 시달리며 스트레스가 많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성생활에 대한 자신감은 점차 사라져갔고 시간이 갈수록 그에게는 의욕도 희미해져 갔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점점 멀어졌고 아내와의 대화는 더 이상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아닌 형식적인 일상으로만 이어졌습니다. 그가 느끼는 무력감은 점점 커져만 갔지요. 이렇게 살다간 나중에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될 것 같다 는 생각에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참여한 건강 상담에서 전문가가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을 추천하며 그것이 성기능 개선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정 씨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그는 더 이상 무엇을 잃을 것도 어떤 방법도 시도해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매일 아침 아몬드와 호두, 그리고 다크 초콜릿을 포함한 식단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그저 꾸준히 먹기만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일 개월이 지난 후 정 씨는 자신이 전에 비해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발기 문제에서 벗어난 것뿐만 아니라 성적인 자신감이 되살아나며 아내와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예전처럼 아내와 눈을 마주치며 대화를 나누는 일이 다시 즐거운 일이 되었고, 가족들과도 더 많이 웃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지요. 정 씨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이 음식들이 뭘 바꿀 수 있을지 의문이었어요.
하지만 한 달이 지나면서 제 몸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지금은 예전처럼 성생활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았고 아내와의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이전에 무기력하고 자신 없던 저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박성재 씨는 육십 대 초반의 남성으로 최근 몇 년간 성기능 저하를 경험하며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가 처음 성기능 문제를 겪었을 때 처음엔 나이 듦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일 뿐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단순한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무기력한 몸을 이끌고 일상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졌고, 특히 아내와의 관계에서 오는 부담감은 날로 커져만 갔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른 채 그는 점점 더 자신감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박 씨는 우연히 건강 관련 기사에서 남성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식품들이 있다는 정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사에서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남성의 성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내용을 보게 된 박 씨는 그동안 자신이 지나쳤던 슈퍼푸드들에 대해 새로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호두와 홍삼을
접하게 되었고, 이들이 남성의 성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 씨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그의 결심은 단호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포함한 음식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호두와 홍삼을
한 달이 지나면서 그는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성기능이 조금씩 개선되었고 그와 함께 자신의 전반적인 기력도 되살아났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마음이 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성적 자신감이 돌아오면서 아내와의 관계도 예전처럼 따뜻해졌고 성적 욕구가 자연스럽게 되살아났습니다.
이제는 다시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박 씨는 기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발기력과 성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음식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박 씨처럼 우리 몸에 필요한 성분들을 올바르게 섭취하면 성기능 개선은 물론이고 전반적인 건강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이러한 음식들은 혈액순환을 돕고 자연스럽게 성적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지요. 그래서 남성의 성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우리의 식단을 조금만 바꾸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기능 개선을 위한 음식들, 어떻게 섭취하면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그럼 호두부터 시작해 볼까요? 호두는 정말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매일 아침 호두 대여섯 개 정도를 먹는 것이 좋은데요. 아침 시리얼이나 그릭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간편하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바쁜 아침에는 그냥 호두 몇 개를 손쉽게 간식처럼 먹는 것도 좋죠. 호두는 아르기닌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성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하루에 일, 이 조각 정도만 먹어도 좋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고카카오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다크 초콜릿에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류를 개선하고 성기능을 돕는 데 유용하죠. 커피나 차와 함께 아침에 즐기거나 간식으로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성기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크 초콜릿을 먹으면 성적 자극에 도움이 되는 혈류 개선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홍삼입니다. 홍삼은 성기능 개선에 아주 좋은 전통적인 음식입니다. 홍삼액을 하루 한 잔 정도 마시거나 홍삼정을 하루 일, 이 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홍삼은 혈액순환을 돕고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따뜻한 물이나 차와 함께 마시면 몸이 더 가벼워지고 성기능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홍삼 캡슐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에서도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식단에서 이 음식을 챙겨 먹는다면 성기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음식들은 간단히 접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실로 강력합니다. 단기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섭취를 통해 더 건강한 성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음식을 내일 아침부터라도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바람따라 이야기숲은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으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당신의 가슴에 울림이 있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지금보다 더 행복하고 단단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